3PL이 뭐예요? 초보도 60초 만에 완전 이해. 혹시 3PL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3PL은 Third Party Logistics의 줄임말이에요. 우리말로는 제3자 물류, 즉 물류 업무를 외부에 맡긴다는 의미죠. 예를 들어 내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한다고 해볼게요. 상품 소싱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고객 응대도 해야 하는데 직접 포장하고 출고까지 한다면 너무 벅차겠죠? 이럴 때 3PL 업체에 물류를 위탁하면 상품을 대신 보관해주고 주문이 들어오면 포장해서 택배까지 발송해줘요. 말 그대로 내가 물건을 팔면 나머지는 다 해주는 시스템이에요. 장점은 첫째, 인건비와 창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요. 둘째, 배송 품질을 표준화할 수 있어요. 셋째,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갖춘 업체와 협력하면 소규모 사업자도 대기업처럼 빠른 물류가 가능하죠. 단점도 있습니다. 내가 물류를 직접 관리하지 않기 때문에 배송 사고나 포장 오류가 발생했을 때 고객 대응에 시간이 걸릴 수 있고 브랜드 경험을 컨트롤하기 어렵다는 점도 있어요. 그래서 3PL을 도입할 땐 서비스 품질, IT 시스템, CS 대응력을 꼼꼼히 비교하고 파트너를 선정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3PL 물류의 부담은 줄이고 사업에만 집중하고 싶다면 꼭 고려해보세요. 물류의 모든 것 쉽고 빠르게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